자, 또 소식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검찰이 유재수 텔레그램방 단톡방에 대해서 조사가 마무리됐다고 합니다. 어우, 텔레그램도 이제 뭐 다 조사가 됐다는 거니까 이거 뭐 이제 뭐 아이폰 터지고 텔레그램방 터지고 난리가 났네요.
그러니까.
예.
그 전까지는 텔레그램이 보안성이 좋아서 이런 거 다 유출이 안 될 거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텔레그램 다, 다 터지네요.
택도 없습니다.
다 터지네요.
택도 없습니다.
예. 자.
예, 하고자 하면 못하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대한민국 검찰, 특히 윤석열 검찰, 우리가 믿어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서울 동부지검 형사 육 부가 유재수 텔레그램 단톡방의 멤버였던 천경득 대통령 총무비서관실 선임행정관, 그리고 윤건영 국정기획상황실장, 그리고 이 김경수 경남지사에 대한 조사를 마쳤다고 합니다. 검찰은 텔레그램을 통해 금융권 인사를 논의하던 천경득과 윤건영, 김경수가 유재수에 대한 감찰 사실을 알고 감찰 무마를 요구했는지 조사를 했는데요. 검찰은 이에 앞서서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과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 그리고 이인걸 전 특별감찰반장까지 조사한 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검찰은 이미 조국의 지시 또는 결정으로 감찰이 중단됐다는 취지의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희 신의 한수에서 최근 조국을 칭하길 조꼬봉 바지사장으로 칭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조건.
그 실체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백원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조국이 의견을 물어와서 내 의견만 답했을 뿐이다. 즉 유재수 감찰 무마는 조국이 결정을 했다라고 조국에게 그대로 떠넘기고 있습니다. 즉 조국은 말 그대로 바지사장이 되어버린 겁니다. 조국은 현재 중앙지검에서 입시 비리와 사모펀드 관련 세 차례의 조사를 받았으며 네 번째 검찰 조사는 서울 동부지검에서 받게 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이미 네 번째 검찰 조사를 받았을 것이라는 것이 저희 신의 한수 측의 추측입니다. 그러하기에 조국을 통해서 윤석열 검찰이 청와대의 모든 비위 의혹 사실을 이미 어느 정도 증거를 가지고 청와대에 칼을 들이댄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합리적인 의혹을 제기한 바가 있습니다. 검찰은 이 조국에 대해서 이인걸과 박형철의 보고를 받고 유재수에 대한 감찰을 승인한 조국이 왜 갑자기 감찰 무마를 지시했는지 그 경위를 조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누구의 지시 혹은 어떠한 배경에서 유재수에 대한 감찰을 중단을 지시했는지도 조사할 계획인데요. 지금 드러난 정황들만 봐도 민정수석이었던 조국보다 그 하급자였던 백원우 그리고 천경득, 이 유재수가 말 그대로 권력의 코어로서 핵심적으로 활동을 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는 가운데 유재수에 대한 감찰을 중단을 조-, 지시를 한 조국이 어떠한 배경을 받는지는 우리가 추측 가능합니다. 현재 검찰은 주요 참고인들의 진술을 확보한 상태이며 이미 압수수색을 통해서 확보한 유재수 감찰 보고 관련 자료를 통해 조국의 윗선이 누구인지 끝까지 조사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즉 이제 문재인을 향해서 검찰의 칼끝이 점점 다가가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제 텔레그램 방까지 조사를 했고 말이죠. 예, 텔레그램 방에서 이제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왔을 거예요. 피의사실 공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내용을 뭐 알릴 수는 없겠지만,
그렇죠. 예, 피의 사실 공표도 안 되고 또 형사사건 공개 금지까지 지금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이것도 꽤 오래전에 한 건데 지금 이제 발표가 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아이, 참, 이 정권이 말이죠. 감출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알아낼 수 있는 정보는 한계가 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또 정기회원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에이알에스 일팔칠칠 일사칠칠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성원을 해주고 계신데요. 여러분들의 더욱더 가파른 성원을 통해서 하루빨리 저희 신의 한수가 만 명 정기회원을 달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그럼요.
그러니까 만 명, 아.
이 주식회사 민초커뮤니케이션 참 여러분들이 헷갈려하신데요. 저희 회사 이름입니다. 너무 당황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정기결제 한 달에 만 원 이상 후원하실 수 있으니까요. 일 번 정기결제 많이 해주십시오. 그리고 신용카드가 있고 휴대폰 결제가 있는데요. 휴대폰 결제는 소액 제한이 많이 걸려 있으셔서요. 많이 걸려 있는 만큼 신용카드, 체크카드 결제를 저희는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제 금액 만 원은 일 번, 이만 원은 이 번, 오만 원은 삼 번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번호, 여러분들 카드에 앞자리 혹은 뒷자리에 열여섯 자리가 있는데요. 이거 그대로 그냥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유효기간 연월 여섯 자리, 이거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앞자리, 앞면이나 뒷면에 이 빗금 친 거, 뭐 공삼 빗금 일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여기서 말한 유효기간 연월 여섯 자리는 연도를 쓴 다음에 월을 쓰는 거예요. 앞에 거는 월이 써져 있는 거고 뒤에 거는 연도가 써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는 앞에는 삼월, 뒤에는 이십일 년이니까요. 여러분들이 기입을 하실 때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이라는 뜻으로 이공이일 공삼 이렇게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가령 공구 빗금 이이 이렇게 써져 있으면요. 앞에는 구월, 뒤에는 이천이십이 년을 뜻하는 거니까요. 이공이이 공구라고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생년월일 여섯 자리는 주민번호 여섯 자리, 여러분들 주민번호 앞에 여섯 자리 있잖아요. 그거 그대로 입력하시면은 처리되십니다. 처리가 정상 처리되면 정상 처리됐다고 나오고요. 실패할 경우에는 실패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정보를 기입하셨더라도 서버가 폭주할 경우에는 이게 오류가 나서 실패됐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여유 두셨다가 나중에 일팔칠칠 일사칠칠로 다시 연락 주시면 결제되시니까요. 신한수 정기회원 계속해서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하여튼 정기회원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 정기회원 많이 좀 가입해 주십시오. 알릴레오가 오만 명, 육만 명 그렇다고 하대요. 예, 좌파들 보니까 십만 클럽에 가입하십시오 해갖고 수만 명을 모았습니다. 근데 저희 지금 아직 이제 오천 명 수준이니까요. 여러분들이 더 만 명까지는 그래도 좀, 어, 많이 많이 좀 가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참여가 신의 한 수를 또 살리고 더 좋은 방송 하지 않겠습니까? 신의 한 수 수익이라는 게 정기회원 수익뿐이 없습니다. 유튜브 지금 어, 노란 딱지 문제 해결이 좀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어려운 것 같고 계속 노란 딱지 수입 광고 제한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기회원 가입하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 회원 가입도 좀 알려주세요.
예, 저희 유튜브 가입, 회원 가입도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 제일 쉬워요. 왜냐면은 음, 제가 구독,
음.
실시간으로도 바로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 그냥 실시간 저희 이렇게 대화창 보시면은 지금 영상 맨 위에 있죠. 그 다음에 대화창 있고 맨 밑에 채팅하기가 있잖아요. 거기 지금 달러 마크가 있거나 혹은 가방 마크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거기를 딱 눌러주시면은 슈퍼 스티커, 슈퍼 챗, 그리고 가입까지 있어요.
위에 슈퍼 스티커, 슈퍼챗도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물론 가입이 제일 도움이 됩니다. 월정액이기 때문에. 거기 보시면은 애국자 천구백구십 원부터 사천구백구십 원, 밑으로 또 내리시면 만 이천 원 최고 애국자, 신의 한수 애국자 삼만 원, 신의 한수 방송국가자 육만 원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가입 버튼 누르시면은 가입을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요. 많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것도 한 육천 명 된다고 말씀하시지 않았나요?
아, 그건 육천 명 됐어요.
네, 육천 명분, 육천 분쯤 되니까요. 저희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하여튼 이천 원짜리도 감사하죠. 이천 원짜리가 오만 명 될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유튜브 회원 가입해 주시고요. 하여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열심히 한 방송 되겠습니다. 에이알에스 일팔칠칠 일사칠칠 광고 듣겠습니다.
아, 지금 해야 되는 거 상황인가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안 하려고 했어?
앞뒤가 다른 전화번호 일팔칠칠 일사칠칠 나라를 살리는 애국번호 신의 한수 후원번호 일팔칠칠 일사칠칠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예, 광고비가 없어서 이렇게 우동균 기자와 예, 박한석 기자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렇죠.
근데 시내에서 또 광고가 들어왔어요. 광고 제한 조치.
예.
예. 자, 하여튼 여러분들 신의 한수 열심히 하겠고요. 예, 하여튼 또 마무리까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주셨다고요?
음.
오늘 그걸 네 가지로 딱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주 좋은 접근인 것
오.
네.
같습니다.
일단 지금 한참 문제가 된 게 수사관 A의 안타까운
아,
그렇죠.
참 죽음이죠.
안타깝.
청와대와 검찰이 갈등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 수사관의 죽음을 두고 청와대와
네.
네.
검찰이 갈등하고 있다고요?
그렇죠. 이 수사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청와대에 파견 근무를 했던 검찰 수사관인데 검찰에서 얼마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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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유에 대해서 어, 청와대에서 뭐라고 하냐면, 아, 이게 검찰에서 뭔가 청와대에 최근에 그 지방선거 관련해서 청와대가 하명 수사를 했다, 선거에 개입했다라는 쪽에 수사를 하면서 이거를 무리하게 수사관을 그 압박을 줬다.
음.
특히 아마도 혹시 개인 비리라든가 아니면 주변 인물들, 예를 들어서 가족에 대한 어떤 별건 수사 같은 것들을 했던 게 아니냐.
아.
검찰은 거꾸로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청와대가 못할 사건을 시킨 거 아니냐.
네.
음.
당시에 선거 개입을 하기 위한 하명 수사를 시켰고 거기에 뭔가를 개입을 했는데 청와대와 관련이 돼 있으니 이 수사관은 이걸 털어놓지 못하니까 그게 너무 답답하고 답답해서 이런 일을 벌인 것이다.
아. 음.
하명 수사 의혹은 정확하게 또 뭐죠?
예. 자, 하명수사 의혹은 사실은 이제 이천십팔 년으로 가야죠.
네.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
작년으로 갑니다.
작년입니다.
네.
울산 지방, 울산 시장 선거를 놔두고 당시 울산 경찰청장으로 갔던 황운하 청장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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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김기현 당시에 울산시장이 있습니다. 당시 이제 자유한국당에서 공천을 했던 후보였었고,
네, 후보. 네.
네.
그, 그런데 이 황운하 청장이 김기현 시장 측근들에 대한 수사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측근들이 건설업자와 유착을 해서 뭔가 부정한 거래를 한 것 같다라는 의혹을 수사를 했고, 뭐 공천 받은 날 압수수색도 했었고, 시장실에 대한 압수수색도 했었고,
음. 네.
네.
이 김기현 전 시장 당시 후보자는 주장하기를 그런 내용들이 일일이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되니까
네.
네.
선거를 치러야 되는데 내가 비례 중심에 있는 인물처럼 비춰지지 않았느냐.
음. 네.
음.
그리고 나중에 검찰에서 다 최종적으로 무혐의를 받은 걸 보면 이거는 청와대 하명을 봐도 황운하 청장이 선거에 개입한 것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어허. 김기현 전 시장은요?
아,
김기현 전 시장은
예.
실제로 그러면 그 측근 비리는 무혐의, 기소조차 안 된?
검찰에서 무혐의를 시켰죠.
네.
아, 검찰에서는 이것도 검찰과 지금 황운하 청장이 전혀 입장이 달라요.
아.
검찰에서는 애초에 사건이 안 됐던 것이라고 하고 있고, 황운하 청장은 뭐라 그러냐면 아니다, 내가 울산청장 내려갈 때부터 토착 비리에 관한 소문이 굉장히 많았고 그걸 뿌리 뽑겠다고 부임하면서부터 얘기를 했었다.
어. 네.
음.
그리고 검찰도 내사를 했었다, 사실은.
아.
아.
그리고 청와대 하명수사라고 하는데 이미 내가 이 경찰에서 소문을 다 가지고 이미 내사를 했었던 사건이기 때문에 청와대에서 이 첩보를 내려보냈다는 사실을 최근에 뉴스를 보고 알고 있었다.
음. 음.
아.
그런데 이거를 나를 검찰이 이런 식으로 겁박을 하는 이유는 사실은 울산청장으로 있으면서 이른바 고래고기 사건을 벌이면서 검찰과 갈등을 벌였기 때문이다.
음. 자, 그럼 고래고기 사건 무엇인지 짚어주시죠.
세 번째 갈등이죠.
네.
고래고기 사건은 황운하 청장과 검찰의 갈등입니다.
그렇죠.
검찰의 갈등인데,
와, 황운하 청장은?
황운하 청장의 주장대로라면
이 황운하 청장이 울산청장으로 있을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천십육 년에 예, 울산 경찰에서 울산이 대한민국 고래고기 유통의 중심지입니다.
이 년 더 거슬러 올라가는군요. 네.
근데 거기에서 어, 무려 이십칠 톤의 고래고기를 경찰이 불법 포획된 것이다라고 압수를 합니다.
어. 네.
네.
근데 지금 고래고기는 공식적으로는 포획을 할 수가 없고
네.
맞습니다.
우연히 그물 같은 데 걸린 경우에만 이제 유통이 될 수 있다고 있는데
아, 그렇죠.
네.
네.
불법으로 포획했다라고 봐서 이십칠 톤을 압수를 했는데 이십칠 톤이면 돈으로 하면 얼마쯤 되는지 아실까요, 혹시?
사십억이요.
네.
사십억 원이다 보니까 굉장한 이권이 걸린 거였죠.
음.
근데 이거를 경찰이 압수한, 압수한 거를 검찰에서 이거 증거가 없어 하고 업자에게 돌려줘 버립니다.
네?
검찰은 증거가 없다는 것이고 불법으로 포획한 거 증거가 확실치 않다고 해서 돌려줬는데 또 무슨 일이 있게 되면 그 이후에 실제로 이게 불법 포획됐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또 다른 증거가 나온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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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경찰에서는, 그리고 시민단체도 고발을 한 거죠. 경찰에서는 어떻게 봤냐면 이거는 이 검사 출신 변호사와 전관예우를 받아서 뭔가 검찰이 부정한 결탁을 한 게 아니냐.
해당 검사가 봐줬다.
아, 예.
아.
그래서 황운하 청장이 검찰을 상대로 수사를 시작합니다. 결과가 신통치 않았어요. 왜냐하면 담당 검사가 수사, 수사가 시작되고 나서 해외 연수를 가시네요.
음.
수사 대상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경찰에서 추가적으로 사건을 밝히기 위해서 압수수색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영장을 신청을 해도 검찰에서 검-, 법원으로 청구를 안 해주니까 흐지부지 됐던 상황인데, 하여튼 황운하 청장은 그때 일 때문에 내가
어. 네.
미운털이 박혔다.
음.
검찰로부터 표적 수사를 지금도 당하고 있다라고
아, 그러면
아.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저 고래고기 사건 얘기만 들어보면 굉장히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은데 이 사건은 어떻게 종결된 거예요?
네. 어, 사실상 종결됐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뭐
아하.
음.
수사를 제대로 할 수가 없었으니까. 근데 황운하 청장 같은 경우에는 이거 내가 그대로 끝낼 수가 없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 사건을 이름으로 해서 책도 내시기도 했습니다.
어.
음.
이제 다시 이 수사관 A 죽음으로 돌아가 보죠.
네.
네.
수사관 A가 이 안타까운 죽음을 했는데 그 유품을, 유품이 경찰에서 원래 사람이 이렇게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게 되면 유류품들을 다 수습을 해서 이 조사를 하는데 경찰에서 당연히 가지고 갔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왜 제목이 압수수색이냐면 검찰에서 경찰서를 압수수색해서 경찰이 가지고 있던 수사관 A의 유류품, 특히 휴대전화 같은 것들을 다 가져갑니다.
아니, 근데 경찰이 일 차 수사기관 아닙니까?
네.
일 차 수사기관이고 이게 정말 이례적인 게 이게 검찰이 어차피 경찰 수사 지휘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받아갈 수도 있고 그 결과 결국 검찰로 올리는 건데 검찰에서는 이게 청와대 하명 수사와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빨리 명확하게 판단을 해야 된다는 이유로 경찰이 수사를 시작했는데 포렌식을 하려고 하는데 압수를 해버린 거예요.
그렇죠. 오.
음.
이게 경찰이 무슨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것도 아닌데
네.
네.
어쨌든 뭐 경찰이 범죄 혐의를 받았다기보다는 이렇게 보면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사건인데 경찰이 가지고 있는 거는 그럼 경찰을 못 믿겠다는 얘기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음.
그리고 아까 초반에 이제 청와대와 검찰도 갈등을 벌이고 있는 양상이다. 서로 사건을 달리 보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어느 쪽 말이 맞는지를 이 밝혀낼 수 있는 중요한 증거가 결국 수사관 A가 남긴 유류품, 특히 휴대전화 내용인데 그걸 검찰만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이것도 좀 이상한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음.
저도 이게 망자의 유류품을 검찰이 압수수색해 갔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결국에는 의혹이 뭐 검찰에 불리한 증거가 있던지 아니면은 검찰이 뭐 증거가 훼손될 우려가 있어서 빨리 압수수색을 했던지 두 가지인데
음. 네.
네.
결국엔 두 경찰과 검찰 동시에 포렌식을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예, 그 기사가 났더라고요.
네.
아, 그거는 기사에는 경찰이 검찰이 포렌식하는 과정에 참관을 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하는데 그냥 지켜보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음.
아.
내용을 볼 수는 없어요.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이라는 인물의 이름이 계속 언론에 나오던데요.
네.
네.
이 안타까운 죽음을 맞은 수사관 A라는 분이 있고 백원우 민정비서관 얘기하는데 백원우 민정비서관은 노무현 전 대통령 영결식 때 혹시 여기가 어디라고 오느냐 사죄하라 라고 했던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고함쳤던 그분이고요.
아, 네.
저분이 저렇게 있다가 문재인 정부 들어서 첫 민정비서관이 됐었고 지금은 이제 더불어민주당 민주연구원 부원장으로 있는데
네.
네.
이 말씀드렸던 이 수사관이 청와대에서 근무를 했다고 했잖아요.
네.
청와대 민정비서관, 그러니까 백원우 민정비서관 휘하에서 일을 했었고 지금 검찰로 보기에는 백원우 지금 당시 민정비서관